김두언의 알고리즘 투자 알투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고드린 대로 오늘 아침 열 시 반에 발표된 중국의 물가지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가지표의 함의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중국발 인플레이션 수출의 향방을 우리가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의 생산자 물가와 소비자 물가를 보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 생산자 물가와 소비자 물가가 기업한테 받아들이는 것은 하나는 이익이고요. 하나는 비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경기 향방도 저희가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보고 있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최근 흐름이 이렇습니다. 어, 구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 영 점 칠 퍼센트, 중국 정부가 역시 소비자 물가는 많이 관리한 듯한 성장률을 보였고요. 생산자 물가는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통계가 발표됐는데 역사상 최고치입니다. 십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최근의 흐름이 이렇습니다. 어, 고점 찍고 여전히 상승하고 있고요. 이 막대 그래프가 좀 중요한데요. 막대 그래프는 보시는 것처럼 중국의 소비자 물가와 생산자 물가의 갭입니다. 즉 기업으로 하여금 내가 받을 이익과 비용단의 차이기 때문에 이 폭이 확대됐다는 것은 중국 기업들의 이익에 대해서 빨간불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요. 중국발 인플레이션인데요. 중국의 생산자 물가랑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매우 높은 상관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시차별로 쪼개보면 어떨 때는 선행관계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번 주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도 상승폭을 확대했는데요. 심상치 않다라는 점을 저희가 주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대응 전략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대응 전략은 이렇습니다. 중국발 인플레이션 우려가 확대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기업 이익이 부진할 것 같고요. 중국 기업이 부진하다. 물론 연동돼 한국 기업도 일부 부진한 기업들이 있겠지만 우리는 중국 부진에 의해서 한국 수혜주를 좀 찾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연준의 테이퍼링 우려가 상존한다라는 측면에서 금리 상승과 그런 국면에서 가치주에 대한 대응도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상 알투였습니다.